지금 이게 우리 새로 나온 시너지 앰플인데요. 코로나 시대, 비대면 시대에 그 홈 care가 굉장히 인기가 있어졌어요. 왜냐면 지금 그냥 뭐 피부 미용샵에 가면은 위험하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홈 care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애터미에서 홈 care 제품으로 나왔어요. 이거는 화장품처럼 아침 저녁으로 뭐 매달 계속 써야 되는 제품은 아니고 두세 달에 한 번씩 좀 피부가 칙칙해졌다 하면 우리가 피부과에 가잖아요. 그럴 수준으로 쓰는 집중 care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애터미에서 나온 이 앰플이요. 이게 이제 앰플이 4개가 들었잖아요. 이게 0번부터 3번까지 순번대로 쓰는 이런 홈 care 앰플인데요. 다 해서 98,000원이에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98,000원 가격이 좀 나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쨌든 애터미에서 나온 집중 care 제품이니까 좋으니까 썼어요. 그리고 써보니까 좋아요. 좋다는 건 저는 알겠는데 이 제품이 이렇게까지 많이 나갈지는 상상을 못했어요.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50개국에서 주문이 들어오는데 가장 많이 주문 들어온 데가 유럽, 그리고 중국 쪽에 돈 많은 사람들 미친 듯이 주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근데 제 그룹에서는, 제 물론 인도네시아 그룹에서는 그 친구들 중국계니까 엄청 주문을 해요. 이걸로 지금 영어로 올려달라고 하는 그게 주문이 쇄도해가지고 영어로 제가 유튜브 찍어가지고 좀 올려달래요. 그 정도로 관심이 되게 높은데 정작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는 뭐 많이 주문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왜 이렇게 주문이 많이 들어올까 의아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네, 그거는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
서양 애들이고 뭐 그쪽 애들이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아요.
네.
그래서 17, 18만 되면 피부가 늙어지기 시작을 해요.
맞아요.
네.
그런 것도 있는데 또 중요한 거는요. 걔네들이요. 부잣집 애들이 홈 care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앰플 하나가요. 60만 원이래요. 애터미 앰플이랑 비슷한 앰플이. 어떻게 비교했을 때 비슷하다고 하냐면요. 보통 이런 앰플 사용해서 홈 care 하는 제품의 원료가요. 단백질 아미노산이에요. 조금 가격대 높아지면 콜라겐이거든요. 콜라겐, 단백질, 아미노산 3만 ppm짜리 앰플이요. 엄청 비싼 거예요. 기본적으로 뭐 사장님 그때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17만 원, 뭐 20만 원 이렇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17만 원, 20만 원대고요. 이거는 콜라겐 단백질 앰플이 아니고 EGF 앰플이에요. EGF. EGF는 피부를 그대로 재생하는 거예요. 콜라겐 앰플을 넣어줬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 사장님이 청소하고 있는데 청소 열심히 하세요 해서 밥 먹여주는 효과라고 생각하면요. 이 EGF 앰플은요.
그 진공청소기, 로봇 진공청소기한테 전기를 꼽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만큼 차이가 많이 되고 EGF 가격이 그만큼 높은 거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앰플에 들어있는 EGF를 넣든 뭘 넣든 싸구려들 있어요. 5,000원짜리, 4,000원짜리 이런 피부과에 한 번 시술할 때마다 10,000원, 20,000원 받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건 1000ppm이에요. 싸구려 제품은 1000ppm. 그럼 조금 괜찮은 제품 10,000원, 20,000원짜리 제품이 3만 ppm이거든요. 근데 EGF가 여기는 30만 ppm. 이거는 이제 비타민 C까지, 멀티비타민까지 들어있어야 되니까 이건 20만 ppm 들어있고요. 이건 30만 ppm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 높은 ppm이 들어있는 이 앰플이요, 60만 원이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말한 게 아니고 주문을 너무 제 파트너 아니고요. 다른 그룹에서요. 주문을 엄청나게 하길래 왜 이렇게 주문 많이 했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보통 이런 앰플이 60만 원인데 이거는 25,000원이잖아요. 하나에. 4개에 98,000원이니까 25,000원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문이 엄청 쓰던 사람도 60만 원짜리 쓰던 사람도 주문을 하고 60만 원짜리 쓰던 친구들 있잖아요. 부자가 아닌 친구들. 아, 나도 저런 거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부러워만 했던 친구들이 이걸 다 주문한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나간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방금 말씀드렸지만 뭐 30만 ppm, 30만 ppm씩 들어가가지고 엄청나게 효과가 있는 제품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보통 이렇게 나오는 앰플도 있지만 그 vial 있잖아요. 주사기 넣는 그 vial처럼 나온 앰플이 있고요. 그리고 유리알처럼 나온 톡 따는 앰플이 있어요. 그러면은 미세 그 플라스틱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애터미 앰플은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012를 썼어요. 쓰고 3번 오늘 저녁에 쓸 거기 때문에 제가 뜯어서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한번 뜯으면은 2주 안에는 다 써야 되거든요.
음.
물론 그 이상도 쓸 수 있어요. 상하진 않아요. 근데 아니 상온에도 상하진 않아요.
냉동칸에다가 보관해도 그러나?
근데 가장 효과적 좋게 일반 화장품이랑 다르게 완전히 효과가 좋게 그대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기간이 2주예요.
음.
예. 근데 이게 뭐 한 달 있고 일반 화장품처럼 한 달 있고 두 달 있고 해서 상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근데 효과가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럼 demonstration도 2주 내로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demonstration이 그러니까 하나를 2주 안에 다 써야 되는 거죠.
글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을 만나면 10명을 만나면 뭐 하루만 해도 다 쓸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자주 뜯어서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이왕이면 오늘 설명할 때 이제 다른 분도 오셨으면 했는데 오늘 못 오셔서 어쩔 수 없지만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은요. 이걸 뜯어요. 일단 뜯어서 이거를 뚜껑은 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음.
요게 뚜껑이에요. 요게 열려요. 요 안에 액티브 앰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잖아요. 그럼 위에서 액티브 앰플이 떨어져요.
그럼 글쎄 떨어지면서 섞이는구나.
네, 네, 떨어져서 이거를 흔들어줘요. 그러니까 뚜껑을 이걸로 바꾸기 전에 이 뚜껑 위에 또 액티브 앰플이 남아있을 거잖아요.
보라색이 변하는
그러니까 그대로 흔들어주는 거예요.
색깔 변하는 걸로 해서 그 오픈된 거 알 수 있고 뭐 그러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는 거예요. 네. 요렇게 해서 신선하게 2주 안에 사용하는 건데요. 많이 바를수록 좋겠죠. 이거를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스포이드로.
스포이드로 갈아주는 건데요. 스포이드도요. 요게 종이에요.
음,
종이 빨대 덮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으로 덮여있어요. 요거를 바꿔서 스포이드를 펌핑을 한 번 해서 이쪽, 한 번 해서 이쪽. 보통 세 펌핑 정도 하면은 목까지 다 바를 수가 있어요.
맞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면 일주일 만에 다 쓰는 건데요. 두 펌핑 정도 하면은 한 2주 정도 쓸 수 있어요.
음,
예, 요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앰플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면은 이 0번은 뭐냐면요. 이 0번만 써도 임상 결과가 나왔어요.
음, 음,
0번만 써도 콜라겐 생성이 200%가 되는 거예요. 임상 결과 200%, 콜라겐 생성이 200%. 여기 안에 다 나와 있어요. 우리 이게 시너지 앰플 들어가 보면요. 거기 설명이 나왔잖아요. 거기에 연구된 것까지 다 나와 있어요.
음,
1번만 써도 콜라겐 생성량이 200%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시너지 앰플에서는 0번이에요.
음,
0번은 뭐냐면요. 내 피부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쫄쫄 굶은 저기 우리 아프리카의 어디죠? 그 굶는 애들 많은 지역. 하여튼 그런 계속 굶는 애들한테 영양 성분이 많은 뭐 고기를 막 먹이면 체하잖아요. 체하고 탈나잖아요. 그래서 이 0번을 발라서 내 피부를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고함량의 영양 성분이 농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게 내 피부에 들어갔을 때 피부에 트러블이, 그러니까 탈이 나는 거죠. 피부가. 탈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0번으로 내 피부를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이 0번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단백질, 아미노산, 에너지, 펩타이드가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0번만 해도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건데 이 시너지 앰플은 준비시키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맨 그 기본 반석을 튼튼하게 일단
기소만 아니고 뭐래? 기소, 기소.
해놓고 지어야지 잘 올라가고 흔들리지 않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이 0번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0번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콜라겐 생성량이 200% 증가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1번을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1번은 여기 뚜껑에 뭐가 들어있냐면 비타민 C도 들어있지만 13종 멀티비타민이 들어있어요. 13종 멀티비타민이 가루로 들어있어요. 가루로. 왜냐면은 액상으로 들어있는 경우에는 우리 ADEK를 제외하고는 다 수용성이잖아요. 그래서 파괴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지금 방금 이 4번 제가 액상으로 된 거 믹스했을 때는 금방 믹스해서 금방 쓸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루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요. 사용하기 2시간 전에 믹스를 해놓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전날 믹스를 해놨더니 다음날 아침에 깨끗하게 녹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전날 믹스해 놓으면 좋고요.
불 위에다 올려놓고 좀 드시면 쉽게 될 텐데.
<laughs> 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여기 이건 금가루가 보이시죠? 이 세 번째가 2번이에요. 012. 2번인데요. 이거는 24K 골드 인퓨전이라는 이름의 앰플인데요. 이 위에 액티브 앰플까지 합치면요. EGF, 아까 EGF 올마이티라고 우리 피부를 가장 잘 재생시키는 게 30만 ppm이 들어있는 거예요. 30만 ppm이. 그래서 이거는 가장 좋은 게 깊은 주름의 효과가 가장 큰 거예요. 깊은 주름. 그리고 네 번째가 Rejuvenating이라고요. 이 Rejuvenating은요. 이 중에서 가장 피부에 전체적으로 효과가 가장 큰 거래요. 저는 Rejuvenating이라는 말 처음 들어봤거든요.
리,
Rejuvenation.
Rejuvenation.
네. 처음 들어봤는데 이게 너무너무 고가라 가지고요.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름을 이렇게 처음 들어본대요. 근데 아는 사람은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중에 가장 고가예요. 이 3번이 가장 고가인데 이게 깊은 주름에도 효과가 있고 미백에도 효과가 있는데 이 3번의 가장 중요한 효과는요. 잠금 기능이에요. 잠금 기능. 잠금 기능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게 두세 달에 한 번씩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걸 멈추면은 내 피부가 다시 안 좋아지면 안 되잖아요. 다시 바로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3번이 얘네들의 효과를 꽉 잡아주는 거예요. 효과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락킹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3번까지 마무리하면 되고요.
이 앰플을 다 쓰고 나서 다시 앰플을 쓰고 싶다 할 때는 기호에 따라서 나는 미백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어. 그러면 1번을 사서 쓰던가. 나는 주름이 문제야. 그럼 2번만 계속 사서 써도 돼요. 지금 이 첫 번째 앰플, 세트 앰플이 먼저 나온 이유는 내 피부를 적응시키고 준비시키려고 이걸 0번부터 쓰라고 이게 세트로 나왔지만 지금 한두 달 뒤면은 개별 라인도 나올 거거든요. 그 이유가 0번을 자꾸 뛰어넘으려고 해요. 왜냐면 0번이 이 중에서는 제일 약하니까. 근데 0번을 잘 발라줘야지 피부가 이걸 1번하고 3번 이걸 잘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효과가 높게 쓰라고 세트 먼저 출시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개별이 출시가 돼요. 그랬을 때는 내가 비타민, 내 피부에 멀티비타민을 꾸준히 주고 싶다. 젊은 사람들은 이것만으로 충분하니까 1번만 사서 쓸 수도 있고 3번만 사서 쓸 수도 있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한두 달 정도 안 쓰다가 쓸 거면은 각각 써도 돼요. 근데 4, 5개월 있다가 앰플을 또 쓴다. 그러면 다시 0번부터 쓰시는 게 훨씬 낫고요. 네, 그렇게 쓰시는데요. 0번을 이게 지금 뷰티 디바이스예요. 뷰티 디바이스, 저도 예전에 지금 뷰티 디바이스 하면은 가장 유명한 beauty device가 뉴스킨의 galvanic이라고 있어요. 그러면서 galvanic 쳐보면은 뉴스킨이 최초인데 galvanic 제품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거는 이온을 이용해서 밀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EP 부스트라고요. 아예 이거를 세포를 열어가지고요. 이거를 다 밀어주는 거예요. 네. EP 영동이라 그래가지고. 근데 저도 이거 말고 디바이스를 해봤지만요. 이거는 home care device랑 차원이 달라요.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의료기기용으로 된 거를 모델로 해서 그거보다 약간만 낮췄대요.
그럼 그 기기는 거기서 뭐 어떤 뭐 전자파가 나오는 겁니까? 아니면은
네, 네. 전파가 나와가지고요. 찌릿찌릿해요. 그런데 이 전파가 나올 때요. 미백 기능을 전달할 때 전파랑 주름 기능을 전달할 때 전파가 다르대요.
틀려요. 예.
네, 틀리대요. 그래서 이게 그 관계도 있는 거예요. 처음에 이걸 키면요. 여기 위에 있는 게 길게 누르면 키고, 그리고 짧게 누르면 세 강도예요. 3번까지, 1, 2, 3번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요 밑에는 모두 바뀌는 거예요. 모두가 미백 기능, 주름 기능, 요 3번 온열 기능이에요. 온열에는 전자파가 EP가 안 나와요. EP가 안 나오고 온열만.
이게 온열인데 온도가 어느 정도나 오르는지.
그건 안 해봤어요.
대보세요, 손을.
네. 아니요, 이거는 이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있을 때 대면 안 돼요. 여기 옆에 있는 거를 잡아줘야 돼요. 네, 옆에 있는 걸 잡아줘야지 되면은 나오거든요.
음.
1단계에서는 이게 움직임이 없잖아요.
지금은 없어.
네, 1단계는 없잖아요.
온열 기능이 되잖아요.
내가 잡, 응?
잠깐만.
이거 온열 기능이 되잖아요.
글쎄, 온열 기능도 별로 모르겠는데?
있는데?
지금 어서? 모르겠어.
네.
이걸 내가 잡아야 되는 거,
아, 뜨거!
아이씨.
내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예? 한번 해보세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그리고 잠깐 줘보세요.
없어.
있어요. 있는데 사장님이 못 느끼시는 거예요.
없어, 없어.
이게 지금 1단계잖아요.
민감하지를 못하시구나.
1단계는 온열 기능만 있어요. 2단계부터는 온열 플러스 소리.
소리.
아니, 소리가 아니고 진동. 이렇게. 진동.
아, 손 봐야 되겠는데.
네, 이렇게 진동. 2단계부터는 여기 진동까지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온열 기능이 굉장히 약해. 약해.
그러면 라이터를 갖다 대세요.
온열 기능, 피부 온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거예요.
집에서 데펴서 하시면 되지.
저기 얼굴 붓기 빼고 얼굴 작아지게 하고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빼는 거.
민감한 피부기, 여자들 피부가 민감하기 때문에.
글쎄, 아니, 그렇다 해서 나는 이 약간의 어떤 의료기 기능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온열 기능이라면.
아니 허리 이런 거 그런 건 안 되고 얼굴 위주죠. 네. 그래서 이거는 온열 기능인데요. 아마 많이 사용 안 할 거예요. 왜냐면 EP가 중심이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아니고 이제 모드를 바꿔 설명하면은 이게 수분 모드예요. 수분 모드. 그러면 이거 1번, 0번 들어가는 수분 모드인데요. 이거는 통합해서 다 쓸 수 있어요. 수분 모드는.
그러니까 이걸 내가 얼굴에다 뿌린 다음에 이걸로 문지르는 거죠.
예. 맞아요. 그러면 해보면요. 제가 해볼게요. 이게 제일 약한 거거든요. 제일 약한 건데 해보면은 이걸로 조금 해볼까? 아니면 이걸로 해보면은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소리 안 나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돼도 소리 안 나요. 꼭 여기를 내가 잡아줘야 돼요. 잡아주고 하면은 이렇게 찌릿찌릿해요.
이게 그 전도체가 그 물로 인한 전도가 되는 거고.
자기가 해야 되나 보다. 해보세요. 옆에 이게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으세요. 그렇지.
이게 제일 약한 거예요. 사장님 해보세요. 아, 본인이 잡아야 되나 보다.
본인이 잡아야 돼.
그럴 거야. 내 생각에 메커니즘이 그런 메커니즘이지.
보니까 그래서 없어지네, 물기가.
<laughs>
물기가 없어져요.
아니, 물기는 뭐 문제가 없어요. 여기 물기가 여기 묻어 있네.
네.
거기 묻어있어.
네.
언제 글로 도망갔어?
아, 이렇게 막 좀 온기가 좀 있네.
<laughs> 강하죠?
안 강해.
강하진 않아.
이건 제일 약한데 얼굴에 하면은 엄청 자극적이에요. 이게 제일 약한 모드예요. 줘보세요.
좀 더 강하게 하고 있어.
그러면 이거를 제가 이 2번 모드를
청산가리 엘프 청산가리 없으세요?
이 <laughs> 2번 모드로, 이 2번 모드로 하려고 제가 욕심을 부려서 처음에는 파란 걸로 무조건 다 하라 그랬어요. 왜냐면 처음 얼굴에 적응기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파란색 제일 약한 모드로 한 앰플은 다 하는 게 좋다. 왜냐면 적응기가 있어야 되지만, 근데 제 피부는 웬만하면은 적응기가 필요 없었거든요. 좋은 화장품이라면. 근데 약간 예민, 그 화학 화장품이 들어가면은 트러블이 금방 일어나지만 좋은 화장품이라면 적응기가 필요 없었어요. 근데 제가 2번이기 때문에 이걸로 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센 거예요.
근데
트러블이 있구나.
아니, 아파요.
글쎄, 그러니까 그 강인한 피부가
여기에 하니까 안 돼. 여기에 하니까 안 아프네. 피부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잖아요. 특히 이런데 아파요. 물을 조금 묻혀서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이거는 물에 약한 거라서 여기만.
원래 물에 쓰면은 사실은 안 되는 거거든요.
수분이 약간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네.
아니, 이거보다,
왜냐면 화장품 자체가 수분이 좀 있으니까.
겔을 써야 돼요.
맞아.
해보세요.
이거는 반품하시고 다른 걸로 바꿔보세요.
아니, 쓰다가 구매해야지.
아, 쓰다 반품하시려고?
아, 참, 내 작전을 참.
그것, 아, 내가 너무 성급했네요.
앰플도 한 4분의 3 정도는 쓰고 반품해야지. 얘 너무 좋은 걸 가르쳐주네.
음,
뜨겁지가 않아.
아, 그건 온열 기능 아닌 거예요, 이거는. 온열 기능은 아까 빨간 거고요. 그거 다른 건 온열 기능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강한 의료기에 거의 부합한.
내가 이걸 얘기하기 전에 나는 내 눈 밑에 지금 볼록하고 이게 전에 이제 요것을 내가 화장품을 해가지고 계란을 삶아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었어.
예.
그거보다는, 자, 면도기를 긁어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걸 마저 할게요. 그러면은 그래서 이게 지금 의료기랑 거의 가까운 수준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보통 가정용으로 갈바닉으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상실험 연구 결과가 있는 그런 갈바닉 제품들이요. 20만 원 이하가 없어요.
막 임상 실험 결과가 없는 제품 있잖아요. 듣도 보다 못한 곳에서 만들어낸 거는 뭐 6만 원짜리도 있고 6만 8천 원짜리도 있고 그래요. 근데 기본 임상 실험이 있고 그 통과가 된 제품들은요, 20만 원 1화짜리가 없어요. 근데 되게 약해요. 아프지도 않고 느낌도 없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강하거든요. 의료기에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진 제품인데도 14만 8천 원이에요. 이거 하나에 14만 8천 원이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60만 원에 사서 쓰던 게 하나에 2만 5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가치를 몰랐었죠. 근데 알고 나니까 이게 진짜 대단한 거구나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엄청 엄청 나가고, 그렇죠.
이게 정상인데 그게 대단한 거죠.